제 별명은 배구선수 김희진입니다. 희진 닮았다는 소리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네.
닮았어요? 나중에 저희 희진 선수님도 야구장 오셔서 시구하게 되면 제가 잘 지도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대박. 내가.
오, 잘 어울린다.
근데 그 닮았나? 실제로 보면?
비비.
내 친구들은 약간 느낌 있다고 그러게 하긴 하는데 내 친구들도 팬들이 많으니까 내가 닮았어? 이러니까 약간 닮은 것 같다 이러는 거야.
너무 잘 어울려요.
그래? 안 되겠다. 롯데 자이언츠 해야겠다.
왜?
그동안 수고했어. 패대기 안 치는 게 그거라니까.
근데 운동 선수분들 감각이 있어서 다.
그런 거 같죠?
네.
근데 배구는 또 달라요. 저희 또 스윙폼이 그래갖고.
오, 근데 이러니까 진짜
오, 닮았어?
어,
네.
그래? 이쯤이면 IBK 유니폼보다 더 찰떡일 수도 있어.
올스타전 그 다 보셨죠?
네, 저 다 봤어요.
퍼포먼스가 나갔을 때 어땠는지.
저게 뭔가 했어. <laughs> 와, 저렇게까지 한다고? 아, 왜냐면 헤어밴드도 할 줄 몰랐고 이것까지 차고 나왔잖아요.
음,
네.
그 유니폼도 너무 똑같은 거 우리랑. 저 정도면 뭐 상 하나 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 인스타에 그 남동생 찾았다고 올리셨.
어.
제가 그 카톡 진짜 많이 받았어요.
아, 진짜.
아, 보고 있는데 카톡 계속 와. 닮았다. 알아. 똑같은데? 알아. <laughs>
혹시 뭐 동료분들이 좀 지켜본다고 하셨나요?
몇 시 하냐고. 그래서 운동할 시간 하니까 보지 말라고 했어. <laughs> 다들 돈이야 이러는 거야. 안녕하세요.
동인 줄 알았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 닮았는데?
아니 누가 지나가다가 동인 줄 알았네 이랬는데.
진짜요?
어, 어.
이상한데? 진짜 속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뒤로 나가면 돼.
비슷한데요? 대박.
아니 키도 비슷하고. 애 친구들이 왜 말하는지 알겠어요. 왜 닮았다고.
아, 근데 저희 집도 야구 시즌에는 저를 응원하시지만 저희 또 배구 시즌 야구가 안 하잖아요.
네.
그럼 선수님을 응원하십니다.
아, 진짜요?
제 아빠가 또 뭔가 좀 딸 같다고 뭔가 그런 마음이 든다고 저희 집은 항상 IBK만 항상 틀어줬습니다.
예.
엄마 동생 찾아왔어.
엄마 누나 만났어.
<laughs>
근데 그럼 저도 불러주십니까? 겨울에?
아, 그럼요.
아까 요청하시던데 섭외해달라.
이제 보셨어요 혹시 저 이거 올스타전 하는 거?
봤어요. 전 다 봤어요.
제가 폼까지 연구했거든요.
폼 비슷해. 뒷모습 봤는데.
한 번 더 갈 수 있습니다. 준비해서.
네.
네.
혹시 공 잡아보신 적 있으세요?
그냥 연습 한두 번 해봤는데 이렇게 잡으라고
맞아요. 한번 해보시죠.
어.
맞아요. 근데 이 손 끝에 이 실파를 걸쳐야 돼요.
하고는.
또 감각이 있으시니까 제가 딱 가르칠 게 없을 것 같아요.
오.
그거.
이거 저한테 없었죠, 그쵸?
네. 네.
그래.
아, 저희 여기 91번 날 줄 알았어요.
아, 좀 기대했는데.
네, 저도 91번 날, 7번이라길래, 아.
7번이 혹시 의미가 있어요?
7번이에요, 지금. 네.
네, 지금 제가 7번이요. 그래서.
지금 91번 다시고 제가 나중에 가면은 제가 7번 달면 되니까.
그럼 7번, 네.
그러니까.
네.
배구도 올스타 다 있잖아요.
있어요.
있죠, 있죠.
이거 입고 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거 웃기겠다.
<laughs>
아, 저희는 유니폼을 다 맞춰 입어야 돼갖고 거기에 닉네임을 이렇게 붙여야 돼요.
아, 닉네임 동희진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야겠다.
네. 아, 뭐 퍼포먼스라도 좀 미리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퍼포먼스요?
그럼 외야수 저기 던지라고요?
그리고 아, 이 피디님이 제안하셨던 게, 네.
외야수니까 송구를, 외야 송구를 알려주세요.
시구를 왜 해서? <laughs> 아니, 제가 시타 들어가도 되는데? 그 정도야 뭐. 저는 괜찮은데. 그래, 그러면 더 재밌을 것 같긴 해요. 저 이제 16인데.
감사합니다. 원중 선수 팬이시래요.
아, 진짜요?
네?
도플갱어요? 형, 죄송한데 앞에서 얘기해 주십시오. 예. 네. 저는 진짜 사석에도 한 번씩 속여요. 아, 닮았어요 하면은, 아, 저희 친척 누나예요 하면 진짜 믿어요.
그럼 진짜 믿어.
또 저희 어머님이 또 김씨거든요. 그래서 외가 쪽 누나야 하면은, 아, 진짜?
아,
하면서, 아, 이거 아무도 모른다, 비밀이다 이러면은 진짜 자기들만 알고 있는 줄 알아요. 진짜 가족인 줄 알고.
나만 아는 코드.
예. 오.
이렇게 밖에서 연습해요 원래?
아, 원래 안 하는데 또 오셨으니까.
그니까
저 유니폼도 있잖아요. 오, 이거 저 직접 하신 유니폼 아니에요?
비슷한 걸요?
똑같네, 저희 거랑.
맞춰서
저도 있어요. 나도 있어요. 어, 진짜 비슷하다.
비슷하게 봐요.
아, 이렇게 보니까 비슷하다. 그쵸?
이렇게
맞아요, 맞아요. 좀 더 세게 던지셔도 될 것 같은데.
패대기 칠 것 같아.
약간 얘도 때려야 됩니다, 느낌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회전이 예쁘네. 역시. 누나, 지금 약간 던지고 나서 이렇게 열려 있잖아요.
운동 좀.
얘를 좀 더 닫는다고 생각하면 이게 벌어지는 게 적으면서 이게 좌우로 가는 게 좀 적어질 거예요.
너무 전문적인데?
그러니까 어렵나? 넘긴다고 생각해야 됩니다. 패대기가 최악이니까. 오케이. 이러면 이렇게 가요.
오.
아,
넘긴다고 해야. 근데 원래는 저기까지 던지지도 못해요. 진짜.
또 이것도 자신감을 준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
아, 나랑 비슷한데? 근데 원래 거리가 이거보다 좀 더 되죠?
좀 더 멀 것 같아.
제가 한 이 정도? 그러면 정확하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우와! 어, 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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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다 좋아, 다 좋아.
무한 긍정이죠.
다 좋아, 다 좋아.
힘주고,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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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은 건가요?
아, 사실 안 괜찮아요. 통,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런 느낌으로. 아, 이거,
아니, 조금 당길까요?
거리를 좀 줄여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네, 이거네.
이거네. 제가 부담 없으시게 제가 타석에 쓰겠습니다.
네.
저를 맞추셔도 돼요. 그럼 또 더 재밌어요.
안 돼, 안 돼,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가까워진 거 아니야?
여기네. 여기네.
네, 괜찮아요. 저는
진짜 괜찮아요. 진짜 괜찮아요.
진짜 괜찮아요?
네, 진짜 좋아요. 근데 응원이 의미가 없습니다. 저희는 또 시구할 때 만날 거기 때문에 제가 타석에서 응원을 드릴게요.
제 친구들도 야구 선수여서 한번 그냥 장난으로 맨날 그렇게 연습했거든요, 어릴 때. 근데 나는 패대기 칠 걸 알았어. 저는 아예 이 포물선을 그리는 폼이어갖고 분명히 패대기 친다 이랬는데 아, 그 패대기를 저렇게 쳤네.
어릴 때나 지금이나 항상 롯데 자이언츠를 응원하고 있는 팬으로서 오늘 무더운 날 시원한 경기력으로 모두를 시원하게 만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롯데 자이언츠 화이팅!
네, 윤동희 선수가 또 시타를 하러 나왔습니다. <laughs> 아, 네.
그거 닮았어.
다행이다, 패닉이 안 쳐서. 맞출 뻔했어. 난 아직까지 떨려.
네, 나갔을 거야 아마 중계방송에 윤동희 선수랑 다.
이게 뭐야? 좀 더 잘 던질걸.
이거 아까 심호흡 하라 했는데 너무 긴장해 보였어.
아니, 그 신발장이. 아, 네. 아까 밑에서 동생 화이팅이라고 말 못한 게 좀 약간 마음에 걸리는데 롯데자이언츠에서 정말 빼놓으면 안 되는 선수로 됐으면 좋겠고 항상 부상 조심하고 날 더우니까 더위 먹는 것도 조심하고 내가 동생한테 한 말 못해 진짜. <laughs> 먹을 거 잘 먹고 <laughs> 화이팅!
네. 내야를 빠져나가는 윤동희 안타였습니다. 했다고 하고 사려 깊은 윤동희는 낮게 옵니다. 볼넷입니다. 첫 타석 안타, 그리고 이번엔 볼넷으로 출루하는 윤동희 선수.
빛나리라 영원하라 롯데자이언츠.